그 다윗의 경우를 보면은 그 성전을 지을 수 없는 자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실상은.
짓지 말라고 했죠, 하나님 죽이고.
예, 그런데 다윗의 마음속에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일어났던 감동은 뭐냐면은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로 여호와 하나님이 천막 속에 거하시고 자기는 성전이라고 하는 좋은 곳에 거하고 있으니까 이게 너무 안타까웠던 거예요.
음, 네. 죄송한 거죠.
그렇죠.
죄송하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해가지고 그래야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성전을 지어드려야겠다 라는 마음까지 올라와 버렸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하나님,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이렇게 딱 불러가지고 물어봤더니 나단 선지자는 지어라, 여호와께서 기뻐하실 거다 했는데 나중에 이제 여호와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은 피를 너무 많이 흘린 자이기 때문에 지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음, 음,
근데 거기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나무라질 않아요.
음.
다윗, 너 왜, 너는 지을 수 없는 죄인인데 네가 왜 함부로 그
지키자니? 음, 성전을 짓느냐?
성스러운 곳을 네가 지으려고 하냐, 이런 식으로 비난하거나 정죄하는 마음이 아닌 어투가 아니라 다윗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했던 것을 알기 때문에 타이르듯이 이제 이야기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
그러니까 보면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면 그 행위로 인해서 내가 사랑을 인정받을 수 있겠지 않느냐.
음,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부모에게 용돈 때 되면 용돈 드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가서 식사 한번 해드리고 대접해드리고 외식으로.
음, 음, 음,
그리고 없어요. 연락도 없고 막 앉아서 서로 담소를 나누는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용돈 드리고 밥 한 끼 사드리고 그리고 땡.
그렇죠.
나는 부모에게 할 거 다 했다. 근데 그렇죠.
그건 아니죠. <laughs> 그렇죠.
그런데 내가 부모를 진짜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내가 가진 게 없어요.
음, 마음만 있다, 그죠?
예, 마음이 있어요. 그럼 그 마음에서 비롯돼 가지고 일주일에 딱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여력이지만 전화 한 번이라도 딱 해드리는 거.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은 그 사랑이 전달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마음이 중요하죠.
예. 그래서 마음과 이 행위가 있잖아요.
그렇죠.
성경에서는 우리가 항상 모든 문제의 맹점은 뭐냐면 이걸 해 말어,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오케이, no, 이 문제에 대해서만 싸우거든요.
음, 그렇죠.
정치에서도 그러고 다른 사상에서도 그러고 교회 안에서도 무슨 사역을 하게 야 이걸 해 아니면 말어, 결정을 해 하란 말이야, 하지 말라는 말이야 이러는데, 저는 이제 한다 안 한다라는 문제에 우리가 질문을 던지면 이건 잘못된 질문이라 생각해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건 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니라,
행위가 안 중요하다는 얘기는 아니죠.
그렇죠.
중요한데,
중요한데 문제는 내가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라는 거예요.
예, 마음이 먼저죠.
사랑하는 걸로 하느냐, 사랑하지 않는 마음으로 하느냐, 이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겠다면은 내가 10억을 투자하지 않고 단돈 1,000원을 가지고 가령 그 밥상을 차렸다 할지라도 받는 사람은 굉장히 감격스럽게 받는데, 사랑하지 않는 자가 10억을 들여서 음식을 장만하면 그게 사랑이 와닿겠느냐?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네.
와닿지 않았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음과 행위라는 것은 종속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마음이 먼저고 행위가 그다음에 따라와야 되는 거고, 이걸 또 바꾸면은 마음은 내면이잖아요.
행위가 따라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영적인 것이 먼저 앞서고 육적인 것이 뒤를 따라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그런 말씀하시죠. 나보다 앞선 자는 다 도둑이다 하면서 내 양은 나를 따른다.
음,
목자가 먼저 가고 양이 뒤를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정상이죠.
그러니까 예, 스승이 앞에 가고 제자가 뒤에 가고, 아버지 세대가 앞이고 자녀 세대가 뒤에 가고.
그게 정상이죠.
그렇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버지가 그 중요하냐 아들이 중요하냐, 이런 질문은 그랬던 질문이잖아요.
잘못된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정치에 대해서 이제 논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정치에서 보면 되게 이제 당론을 해라고 서로 당 논쟁이 많이 붙는데, 이걸 하느냐 마느냐라기보다는 진짜 그 정치하는 분들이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하느냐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봐요.
예, 싸우죠. 음,
그러니까 국민을 사랑하는 거로 그 마음에서 하겠다면 같은 일을 하더라도 좀 더 국민을 위하는 방향으로 하겠죠. 근데 국민을 위하지 않고 자기 업적만을 위해서 하게 되면은 일을 시작하는데 다 뒷돈 빼먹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공사를 해놨는데 부실 공사가 돼요.
음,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든 정치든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내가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서 행할 때 그게 영적으로 능력이 있는 것이지, 누군가의 강요에서 이렇게 행위를 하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실력이 얻어진다라는 것은 기대하기 어렵지 않겠느냐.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들 학원, 지금 우리 대안학교 아이들 학원에 보내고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기보다는 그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겠다는 의지가 발동이 되는 가운데서 학원을 가는 거고, 자기는 하려고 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데 엄마가 강제로 이끌어서 가가지고 하는 거, 이건 굉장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재미가 없죠. 그렇죠.
제가 예전에 학원 강사 해볼 때도 보면은 학생들 와요. 근데 공부를 안 해. 그러니까 한 달 가고 두 달 가도 성적이 안 올라요.
안 오죠.
그러면 이제 학원 선생으로서 가끔씩 이제 부모한테 전화를 할 때가 있거든요.
뭐라고 하겠죠.
그럼 막 뭐라고요? 내가 지금 그 학원에 몇 달간 지금 내 아이를 보냈는데 왜 성적이 안 오느냐? 아니, 성적 보내면 성적이 오릅니까? 애가 스스로 노력할 마음이 없는데.
부모들이 이제 돈 줬기 때문에 올라갈 거 생각해요.
그렇죠.
무조건 올라가는
그러니까 이 학원에 보내는 부모의 마음이 저는 시작이 잘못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학생 의사가 반영이 안 됐죠.
그렇죠. 학생의 생각을 중시하지 않고 부모의 생각대로 학생을 밀고 가면 이건 그릇된 농사거든요.
그렇죠.
아이가 스스로 어떤 뜻을 정할 때 그 뜻을 부모가 적절하게 또 이제 논쟁을 해가지고 논의를 거쳐서 타협을 이루어서 서로가 수긍하는 가운데 학생이 움직이게끔 하면 학생도 인격적인 대우를 받기 때문에 부모로부터 인격적인 대우를 받으니까 얘가 자신감이 있어서 어떤 공부를 하든 열심을 다하는데 부모한테서 일체의 타협을 받지도 못하고 강요에 의해서 이렇게 이끌려 다녀도 학원을 가면은 비인격적인 대우를 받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비인격적인 대우를 받게 되면 수동적이 되면서 뇌가 죽어버립니다. 그럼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내가 서울대를 나왔어. 그렇지만 부모의 강요에 의해서 서울대 의대를 나왔어. 근데 졸업하고 나니까 할 게 없어. 엄마 나 뭐 해야 돼? 이게 이제 스카이캐슬이라고 하는 드라마에 나왔던 대사래요. 그러니까 부모가 내가 내 자녀는 실수하지 않게끔 내가 100% 성공의 길로만 이끌겠다. 이러면 오히려 자녀는 망가집니다.
그렇죠.
실수를 해도 돼. 그러나 실수를 통해서 너가 나아갈 길을 배우게 되기 때문에 실수는 곧 성공의 어머니라는 게 뭐냐면 실수가 가이드라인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오면은 실수야. 틀려. 그러니까 이쪽이 아닌 저쪽은 옳은 길이야. 이걸 가르쳐 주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실수가. 그러니까 실수가 결국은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길을 알려줄 수 있는 이정표가 되기 때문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학습의 과정에서는 실패를 많이 하게끔.
그래서 얻는 게 많죠.
그렇죠.
음,
그렇게 해서 깨달게끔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제가 느끼는 게 그거예요. 아, 마음이 왜 중요한가를 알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회주의나 공산국가 이런 부분에서 강압적으로 사람들을 뭐 이끌려고 하잖아요. 변화를 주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정치는 사람을 바꿀 수 없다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음. 공산주의나 이런 사람을 물질로 보죠.
그렇죠.
물질로 보기 때문에 의식이라는 게 물질의 부산물로 보기 때문에 정신을 물질에 옮기면 따라온다는 거죠.
예.
그래서 경제적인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정치보다는 경제가 모든 걸 지배한다.
그러니까 그 이념에는 인격적인 대우가 없다는 거예요.
없죠, 없죠.
그러니까 비인격적인 집단이기 때문에 그 결과는 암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해망의 길로 가는 건데. 근데 이제 자본주의라 해서 또 다른 건 또 아니겠지만, 우리가 마음을, 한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 비록 시간은 걸리겠지만 그 사람의 마음이 바뀌면 그 순간부터도 굉장히 큰 사회적인 기여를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